눌렀습니다. 녹화 시작. 아, 큰일 날 뻔했다. 녹화했습니다. 녹화 눌렀습니다. 지금. 녹화 눌렀다니까. <laughs> 녹화 눌렀습니다. 내 간만에 리그 방송해가지고 녹화를 누른 상태이고요. 아, commander 따위는 소개하지 않습니다. 제 방송 아시잖아요. 뭐 commander가 중요합니까? 네, 보시고 그냥 판단하세요. 네. 여기 있네요. 네, 네.
Commander 해설 사단전 초기에 해봤는데 생각보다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의미 없습니다.
해봤는데 어차피 특히 초반 요즘은 갈수록 commander 3개를 달아놓고 사실 무조건 하나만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굳이 3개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3개를 박아놨는데 메카어썰이 있다. 그러면 메카어썰을 탑니다. 나머지 두 commander는 장식용으로 달아둔 거예요. 장식용으로.
아직 제 방송 컨셉을 다소 익히지 못하신 분들은 어색할지 모르지만 전 정규적인 방송을 절대 안 합니다. 네, 아시잖아요. 네. 저는 정규적인 그런 일반적인 온게임 같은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네. 자, 시작됐습니다. 네. 아, 지금 일단 Fog of War는 치워야 되겠죠? 네, 40초나 기다려야 됩니다. 예, 지루하네요. 근데 시작이 안 되네?
아, 이분들이 0초로 안 해놨네요. 시작을. 그 observing play를.
근데 42초에서 계속 멈춰 있는데? 아, 내가 지금 멀티님 따라 들어가서 그런 건가? 나한테는 카운팅이 안 되네?
뭐지? 왜 40초에서 멈췄죠?
네, 방이 폭파하나? <laughs> 시작부터 불길한 조짐이 느껴집니다. 네.
혹시 방장이 나가서 폭파된 건가?
멀티님이 나가시면 안 되죠.
나가면 안 되는 건가 보네요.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합니까? 우리를 끌고 들어간 다음에 본인이 나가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laughs> 나 죽겠다, 나 진짜. 아, 나 이거. <laughs> 자, 롤갱팜님이, 네, 지금, 왜 오늘은 8시인가요? 일정이 그런데 어떡합니까? 네. 네. 일정을 보셔야죠. 예. 아, 멀티님이 다시 초대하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나간다, 우리가 나가야 되나?
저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아이, 나 참. 자, 이 모든 것은 주최 측의 잘못이 아닙니다. 멀티님이 잘못하신 거죠. 네. 네, 어쨌든, 네.
멀티님한테 모든 책임 뭐고 이거 DLC 지금. 다시 초대해주세요. 다시. 멀티님, 네. 멀티님 초대해줘요. 다시. 초대, 이 초대를 따라가면 되나? 원래 뜨지 않나? 이 초대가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아, 이거 뭐 정신이 없네 이거. 네, 제발 내한테 채팅 좀 보내지 마요. 채팅 좀. 아, 나 채팅 좀 보내지 마요. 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참. 내 방송대로 해야 되는데. 아, 이것도 녹화가 다 되잖아 지금. 어? 아, 나 참. <laughs> 진짜 내 방송 인생 엄청난 실수인데. 자, 시작합니다. 아. 이런 것도 녹화해야지. 생방송의 묘미지. 타이밍이 안 맞네. <laughs> 타이밍이 안 맞네. 예. 당연하죠. 제가 고른 부금은, 예, 최상급 부금입니다. 예. 부금.
근데 왜 이렇게 멀티님만 있으면 되는데 코팡님까지 붙어가 줄줄이 막 다 달려가는 거예요? 코팡님도 해설해요?
근데 이게 들어가질 않노.
사람 많아질수록 괜히 동기화 한다고 더 느려지는데.
예, 시간 엄청 걸릴 낀데. 아, 콧박은 리플레이 저장하는구나. 아, 게임, 이 리그 방송하기 힘듭니다. 옛날에 그 빌립에 처음 할 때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빌립에 처음. 아, 나. 시작을 안 해. 근데 지금 나가지 말고, 제발. 지금 나가지 말고, 어? 지금 <laughs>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자, 다시 음악을 틀죠. 바바바바바바.
네, 경기가 일단 시작됐고요. 지금 왜 이리 느려 이거?
멈췄는데요?
이건 뭔가요?
역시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니, 지금 코팍이 탈주한다고 지금 렉 걸린 건가? 어쨌든 예, 코투 새해 맞이 리그 8강 파라독스님과 이히또님의 경기입니다. 파라독스님이 지금 소련 잡으셨고 이히또님이 독일 서독 잡으셨네요.
이 맵은 일단 뭐 워낙 많은 경기들이 봤는데, 이 앞자리가 되게 중요하죠. 여기 앞자리하고 여기 앞자리. 예. 역시나 이렇게 깝니다. 앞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서독이 어디로 진출하냐가 되게 중요하죠. 그렇죠, 젠풍님? 네. 안 들리나?
뭐 솔직히 위로 진출할 수밖에 없죠. 위쪽이 좀 더 자원이 좋으니까요.
이 맵에서 이 자리가, 예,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파라독스님 와이어 치면서 전진해 나가네요.
잠깐만.
뭐 어차피 점령하면서 가만히 있으나 저렇게 점령 뭔가를 설치하나 똑같기 때문에 저렇게 설치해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뭐 시간 절약하고 좋죠.
근데 왜 서독 철조망은 이따구로 좋죠? 예. 왜 이리 좋지, 망? 예.
설치에 2배 시간이 걸리거든요.
일단 초반에는 조용합니다, 지금. 일단 서로 만나지 않고 좀 눈치 보는 거죠, 지금. 예, 지금 눈치를 보고 있고 소리는 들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자, 가운데로 살짝 내려오고 있고, 일단 척탄은 두 군데로 지금 뽑고 있고요. 아, 요즘에는 그러고 보니까 그 키벨을 사용하신 유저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빠른 쿠벨을 잘 안 사용한다 봐야겠죠. 이게 쿠벨이 좀 너프 먹은 것도 있고 빠른 쿠벨에 좀 요즘은 잘 안 당한다 해야 되나요?
네.
이게 빠른 쿠벨은 쿠벨로 이득을 충분히 챙겨놔야 되는데 이게 상대가 대응할 줄 알면 이득을 챙기기가 힘들거든요.
네, 아, 네.
파라독스님 지금 컨트롤 하시다가 지금 유닛 생산 잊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벌 400 맨파 넘어가죠. 500 맨파까지. 아, 밀치기. 아, 이제 헤비는 떠죠, 지금. 헤비는 일부 헤비는 뜨고 있고.
근데 지금 저거를 커버를 벗겨봐야 딜을 넣어줄 애가 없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죠.
네.
저렇게 비빌 거였으면 슈피를 내려가지고 붙였어야 됐는데 말이죠.
네, 잠깐만. 아, 네.
파라독스님 1tier 건설 중이고요. M3가 이미 나오고 있네요. 1tier 완료되고.
아, M3 전략. 지금 4징집을 갔는데 푸시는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소련이.
지금 서로서로 엄청 무난한 상태예요. 지금 4징집이기 때문에 1tier 탈 거라고 좀 예측하기 힘들거든요.
네,
보통 빠르게 M3로 이득을 보려는 경향이 많. 근데 지금 딱 하방 M3가 준비됐기 때문에 이거 서독이 한 번 실수하면 바로 돌이킬 수 없는 정도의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네, 훅 간다고 하죠, 훅. 네, 훅 간다고 합니다, 이런 걸. 훅 간다. 자, 과연 훅 보낼 수 있을지. 훅. 자, 과연 훅. 자, 알람 떴죠. 알람, 알람, 알람 떴죠. 네, 알람 뜨고. 아, 왜 밑으로 가나요? 아, 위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밑으로 갔어요. 자, 이쪽은 뭐 땅 먹고 있고요.
예, 국척 두 군데나 retreat 시킨 데 성공했고 위쪽도 지금 징집으로 국척 밀어냈습니다. 지금 국척이 건물에서 나와서 후퇴하고 있죠. M3 무서워서.
네, 아, 지금 다시 또 땅, 일단 소련이 초반에 무난하게 땅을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히또님이 fortification 타셨고 MG34를 추가했습니다.
MG34.
지금 메딕 트럭에다가 MG34를 추가, 판슈 타이밍?
아, 판슈 타이밍. 슈. 아, 못 쏘죠. 못 쏘죠.
판슈 타이밍이 되게 좋았네요. 저거 최악의 타이밍이 조금 늦어가지고 쟤들 한 3명 정도 불탄 다음에 이제 그제서야 업글돼가 retreat 하다 죽는 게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인 것 같아요.
네. 징집, 징집, 징집. 아, 일단 시야 없죠? 시야 없죠? 시야 안 보이고. 다시 옵니다.
시야도 없는 데다가 구척이, 잠깐만요.
다시. 아, 다시 오죠?
M3 지금 위치가 좀 안 좋은데요. 지금 heavy cover에 막혔죠? 아, M3 터집니다. M3가 길을 잘못 잡았어요. 지금 뒤쪽에 있는 yellow cover를 부수면서 튀었으면 튈 수 있었는데 뒤쪽에 heavy cover 쪽을 튀려다가 막혔습니다.
자, M3 터지면 거의 망했다고 보면 됩니다. 저도 소련 입장에서 해보면, 예, M3 터지면 망한 겁니다.
네, 게다가 지금 이이또님은 라케텐 추가하면서 추가 M3에 대한 대비도 완료하셨네요.
네.
네, 기름 빨았고요.
아, 이러면,
네, 근데 M3 하나 잡혔다 해도 생각해보니 하방이 깨졌네요.
네, 하방이 죽었어요. 아바지. 하방. 어우, one shot one kill. 어우, 쩌는데?
예, 몰토법
아. 오,
북척, 판슈 북척 설마 이대로? 이또님이 잠깐 넉넉고 있다가 큰 피해 입을 뻔 하셨네요.
오. 이거 retreat, retreat, retreat.
아, 그리고 지금
Retreat, retreat.
부상병한테 걸린 것 같아요. 부상병한테.
아, 살아갑니다. 일단 살아갑니다.
네, 살아나가네요.
자, 아래쪽도 지금 차분하게 먹고 있고. 자, 가운데 교전. 아, MG 거치 실패. MG 거치 실패했죠.
네, 파라독스님 데몰 설치하셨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근데 지금 서독이 안정적으로 지금 flak truck 뽑을 준비가 됐죠.
아, 일단
하방 엔진으로 일단 밀어냅니다.
위기를 화염병으로 지금 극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으아! 네, 잘 탑니다, 지금.
아, 지금 이거 한타 밀린 게 지금 이것 때문에 flak truck 타이밍이 늦어졌거든요.
이것도 실수한데, 지금 실수죠, 지금? 왜 이러지? 아, 지금
Flak truck 타이밍 늦어진 게 너무 커요, 지금 서독 입장에서. 네, 지뢰 설치하다가 들켰고요.
벌써 별이 두 개입니다. 벌써 별이. MG가 한 개 없어요. MG가 나왔는데 MG가 일을 한 게 없어요. 아, 안타까운데.
지금 서독의 인구가 2배나 되는 것 치고는 맵 땅 상황이 영 좋지가 않네요.
근데 서독은 원래 뭐 나중에 또 조합으로 충분히 소련을 누를 수 있기 때문에, 네. 아직은 뭐 딱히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고. 자, 위쪽도 이렇게 차분하게 가져가고, 트럭이 어디 처박을지는 와, 이건 아직 안 지우겠고 이거.
아무래도 기름 쪽 수호하기 위해 봤겠죠.
네, 아, 자, 밑에, 자, 드디어 MG.
네, 몰톱을 꼭 던지고야 말겠다는 의지.
아, 그냥 retreat 해야죠, 저럴 때는. 네. 아, 더러운 저 대공 트럭 박습니다, 지금.
네, 저 위치면 뮤니랑 기름 둘 다 사정권 내에 넣겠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저게 지스 갖고 연막이네요.
오! 아, 연막이죠. 자, 쇼크, 쇼크, 쇼크.
네, 지금 플렉 트럭 피 좀 많이 갈아엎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어디로 가나요, 쇼트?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아, 근데 피했고.
쇼트가 지금 플렉 트럭 피를 좀 갈아 넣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요. 나중에 손쉬운 파괴를 위해서.
네, 어쨌든 뭐 땅은 뭐 서독이 멀 만큼 먹고 있고, 빅포는 뭐 아직 뭐 신경 쓸 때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이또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지금 인구가 좀 많기 때문에 옥절 추가하기는 살짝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엠지삼사를 두 개나 기용해가지고
지금 이 상태면 소련이 차라리 빠르게 3tier 가는 거 좋을 것 같은데, 아, 역시 1tier 가면 3tier가 늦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지금 1, 2tier를 갔어요, 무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1, 2tier로 버티다가 아이스투를 가는 전략이거든요.
네, IS2 가겠다는 전략인 것 같은데, 보통 이러다가, 예, 이러다가 예.
근데 이럴 거였으면 조금 더 초반에 하드 푸시를 했어야 됐는데,
네, 아, 어제 윈더 헌터군이나 다른 서독 유저들처럼 푸시를 해야죠, 푸시를. 예. 근데 푸시 못할 만큼 소련이 잘 푸시했어요, 역으로. 예.
근데 보통 IS-2를 노리다가 룩스에 쓸리는 경우가 제가 하도 많이 봐가지고.
아무래도 중전차를 한 큐에 뽑으려고 드는 건 솔직히 좀 욕심입니다.
예.
욕심.
자, 일단 쇼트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아, 임마는 미친 것 같아요. One shot one kill입니다, 무조건. 얘는 판슈 특전사 같아. 예. 판슈 특전사. 네, 어쨌든, 자, 이거 이지, 미친 짓이죠? 미친 개돌. 자, 밑에 내려가고 있고. 아, 또 판슈 특전사들, 아, 판슈 특전사 또 쏘나요? 오.
야포 쏘면서 지금 MG 걷어내려는 것 같네요.
아, 빅사이 나고 다시. 아하. 아, 일단 부수고 갑니다.
뒤쪽에 세 군데들 지금, 화력이 너무 적어서 제압이 풀렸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땅은 거의 서독이 다 먹고 있습니다, 지금. 땅이 거의 빅포까지 포함해서 지금 거의 다 밀리고 있는 독일.
땅도 땅이지만 지금 소련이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무조건 전투를 벌여서 CP를 벌여야 돼요. 이거 최대한 전투를 빨리 해서 판터가 나오기 전에 IS-2를 띄우냐 못 띄우냐 그거에 따라서 경기 향방이 바뀌.
아, 그렇죠. 빨리 IS-2로 가야 돼요. 예.